미미야, 약 먹자. 오늘도 포획틀은 안 들어가 줄 거지? 미미야, 누가 그렇게 공격했니, 입을? 미미야, 많이 나아졌어. 처음에 막 고름이 입에서 막. 미미야, 엄마랑 집에 들어가자. 응? 미미야, 엄마 약 줄게, 미미. 좀만 기다려, 미미. 알았지? 미미 약 줄게. 미미야, 잠깐만 기다려. 미미야. 미미 좀 잡혀주면 안 되겠니? 미미야. 미미야, 그루밍도 많이 했네. 어제 왜 안 왔어? 어제 엄마랑 왜, 엄, 엄마랑 시간이 안 맞았어? 어제. 미미야, 그치? 응, 흥분하지 말고.
싸나운데?
치료받으러 왔어, 미미. 야, 진정제 좀 놔야 돼. 어쩔 수가 없어. 검사를 여러 가지 해봐야 돼서. 알았지, 미미? 미미 진정해.
그래 그래요 그래요 아주.
장갑 두꺼운 거. 미미야. 어떡해, 내가 병원에 너무 죄송하다. 네가 이러면. 큰일 났다. 어떡하냐. 괜찮아, 미미야. 괜찮아, 미미, 미미. 괜찮아. 미미 진정제야, 진정제. 미미야. 괜찮아.
막 할 것 같긴 한데. 제가 너무 긴장해서 아픈 거 먹을 수도 있어.
괜찮아, 미미야.
미미야 괜찮아. 미미 겁내지 마. 괜찮아.
됐어, 됐어.
괜찮아 미미 괜찮아 괜찮아.
아, 좋은 거니까.
미미 괜찮아 괜찮아 미미 괜찮아 미미 괜찮아.
기다립시다.
이 제가 보기엔 입에 이게 가장 큰 것 같아요. 이게 사고가 나서 탁 부딪히면서 여기, 여기 입에 충격, 얼굴 쪽에 충격을 받은지 아니면 싸웠을 때 이렇게 물렸던지. 미미? 미미! 저길 엄마가 닦아주질 못하겠어. 너, 너, 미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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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미야 괜찮아? 미미야? 미미야? 미미!
누가? 아유, 깜짝이야. 아, 깜짝 놀랐네.
어어.
좋았어.
이제 얼굴 조심하세요.
일단 내가 칼라. 아니, 일단 이거 해. 지금 여기 잡았으니까.
아, 어떡해.
최대한 꽉 끼는 거지. 어쨌든.
이미쌤 뒤에 와서 뒷다리 두 개 좀 잡아줘.
어제. 다리 잡.
어제.
다리 잡았어요?
아니요, 여기 앞발이었는데 어제 그냥
음. 아, 여기 잡, 여기, 여기 이걸 음. 풀고 여기 잡으면 그냥, 아, 어제 여기 새로 잡자. 그건 잡, 어, 일단 잡아. 푸르는 거는 일단.
제가 일로
가서.
미미. 미미야. 보자 얼굴. 미미야. 미미. 미미야.
오, 그랬죠. 그랬죠, 우리 미미. 미미. <laughs> 미미야, 엄마 이거 깔아주느라고. 밥 가운데 모아주고. 응? 밥도 깔아주느라고, 엄마가. 응? 미미야. 미미. 오, 그랬죠. 엄마? 엄마, 미미야. 아이고, 이뻐라. 미미. 오, 그랬죠. 아이, 이뻐. 미미야. 미미. 아이고, 그랬죠. 미미. 오, 그랬어. 밥 맛있게 먹고 있었는데. 미미. 미미야. 미미야. 미미야.
괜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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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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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약간.
마루야, 마루, 마루, 마루는 미미 알지? 마루 미미 알지? 마루야, 마루? 어, 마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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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마루, 아니, 마루, 마루야, 마루야, 마마, 마임? 마미 너 아빠 아니야? 미미가? 근데 저기 아래 동네에도 치즈냥이가 있어서 누가 아빠야? 미미 혹시 아빠 아니야? 마미? 마임? 마임? 마마? 마임? 마마? 레디? 응, 레드 만져줘. 레디 만져줘. 아이 예뻐야. 거기 인터페론 뿌렸어? 많이 먹어? 우리 예뻐야. 많이 먹어, 미미? 오, 잘 먹는다, 내 새끼.
미미 눈곱 떼주고 싶다. 미미 아침 인사. 짱! 미미. 미미 제일 좋아하는 말 해줄까? 아이고 이뻐요. <laughs> 아이 예뻐 우리 미미. 미미. 핸드폰 들이대니까 싫어해. 미미야. 응은 응은. 엄마 어제 조금 더 만졌는데. 미미. 엘사. 미미 일로 오세요. 미미. 미미. 미미 미미. 아이 예뻐 우리 미미. 미미. 우후 예뻐요 우리 미미. 아이 그랬어요. 미미 미미. 아이 예뻐 우리 미미. 우후 예뻐요. 우후 예뻐요 미미.